Unassigned 채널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선 먼저 채널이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 채널은 매체를 그룹화해서 분석하는 구글 애널리틱스만의 분석 방법입니다. 특징으로는 소스 매체 분석보다 훨씬 포괄적이고 광고 종류가 많을 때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로 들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만약에 지난달 광고의 경과가 다음과 같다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가 만 원, 구글 검색 광고 이만 천 원, 구글 배너 광고 칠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매출이 나왔을 때 소스 매체별로 그 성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조금 더 통합적으로 본다면 매체가 씨피씨인 검색 광고를 paid search 채널로 통합하면 매출은 오만 천 원이 되고, 매체가 배너인 광고를 디스플레이 채널이라고 grouping하면 매출이 만 칠천육백 원이 됩니다. 이렇게 채널로 grouping하면 지난달은 paid search 채널이 디스플레이 채널보다 약 삼만 삼천 원 매출이 더 좋았다라고 통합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이처럼 채널 분석은 조금 더 넓은 시야에서 분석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unassigned 채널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에이포의 기본 가이드는 모든 소스 매체는 사용자 마음대로 정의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스 매체 중에서 매체 부분을 지에이포가 사전에 정의한 대로 따르게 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자동으로 분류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이렇게 자전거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파워링크가 가장 먼저 뜨고 그거에 대한 결과가 쭉 나오게 됩니다. 전부 다 광고주들이죠. 이럴 경우에 모두 유티엠을 세팅해야 됩니다. 그럴 때 유티엠을 만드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모든 유티엠, 즉 소스 매체는 사용자가 마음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이버 파워링크라고 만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사, 지에이포의 사전 정의를 따른다면 검색 광고를 의미하는 매체인 씨피씨를 이용해서 네이버 씨피씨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도 모두 동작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지에이포의 사전 정의된 씨피씨 매체를 이용한 유입은 paid search 채널로 분류되고, 파워링크라고 임의로 만든 매체 유입은 unassigned 채널로 분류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unassigned 채널은 가이드에 없는 사용자 정의 채널이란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unassigned 채널의 구체적인 원인과 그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지금 보신 것처럼 지에이포의 기본적인 가이드를 따르지 않은 매체를 사용할 때 일어납니다. 따라서 사전에 정의된 매체만 사용하든가 아니면 매체 자체를 검색 광고는 씨피씨, 배너 광고는 배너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참고로 지에이포의 사전 정의된 매체는 하단의 더보기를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 원인은 주요 이벤트가 공통 이벤트보다 먼저 동작할 때 발생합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운데 이는 구글 문서에서 밝혀진 부분으로 일종의 버그입니다. 만약에 어떤 특정 페이지에서 주요 이벤트가 공통 이벤트보다 먼저 발생하고 그 다음에 공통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면 소스 매체 부분이 누락되면서 이 부분이 전부 다 unassigned 채널로 분류돼 버립니다. 이 버그를 방지하려면 구글 태그 관리자의 구성 태그에 Initialization All Page 트리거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원인으로는 잠재 고객 트리거를 다수 사용하거나 테스트를 위해서 measurement 프로토콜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Session start 이벤트가 없는 세션이 시작됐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 session start가 없는 세션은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극단적인 예로는 페이지를 열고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세션이 끝나는 삼십 분이 지나서 약 사십 분 후에 무언가 클릭을 하거나 스크롤을 하거나 page view를 올리게 되면 이때 session start가 없는 세션이 시작됩니다. 이럴 때 unassigned 채널로 분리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별도의 해결책이 없고 또 자주 발생하지 않으므로 무시해도 상관없습니다. 기타 사항은 만약에 이미 많은 부분을 내 맘대로 매체를 만들어서 사용했다면 그것은 돌릴 수가 없으므로 지에이포의 관리, 데이터 표시, 채널 그룹에 가면 이렇게 채널 그룹을 사용자 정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채널을 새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기존 채널 그룹을 복사한 다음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타 사항은 오늘 갑자기 unassigned 채널이 증가했다면 일단 무시하고 스물네 시간 또는 사십팔 시간 후 다시 한번 데이터를 확인 바랍니다. 오늘 다룬 unassigned 채널을 해결하는 방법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지에이포의 사전에 정의된 매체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만약에 사전정의 매체가 너무 복잡하거나 어렵다면 매체 부분을 검색 광고는 씨피씨, 배너 광고는 배너라고 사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 지에이포의 구성 태그를 태그 관리자의 Initialization All Page Trigger를 이용해 세팅합니다. 마지막 방법은 GA4 관리의 데이터 표시의 채널 그룹 부분에 들어가서 사용자 정의 채널을 별도로 추가하면 됩니다.